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한 하루 됩시다. 자, 우리가 믿음대로 살려고 애쓰지만은 우리 일상 현실, 예, 현실은 만만치가 않고 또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낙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예, 낙심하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믿음 가지고 막 힘차게 담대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현실하고 또 내가 생각하고 기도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그래서 낙심한다는 거예요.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과부의 모습하고 같은 거죠. 자, 이 과부는 어떻습니까? 부당한 일을 당했어요. 부당한 일을 당했는데 자기가 힘이 없잖아요. 어디 가서 호소해서 어디 가서 호소하고 또 이걸 얘기합니까? 재판장한테 가는 거죠. 시시비비를 판단할 수 있는 재판장에 가가지고 아, 나의 억울함을 풀어, 풀어달라고 호소해야 되겠다. 가서 호소합니다. 하지만 이 재판장은 불의한 사람이래요. 불의한 사람이래요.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이득이 되지 않는 일에는 관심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깟 과부가 뭐, 뭐 소송 비용이라든가 뭐 재판 비용 뭐, 뭐, 뭘 내길 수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그깟 과부 따위 뭐 소송 들어줘봤자 그럼 자기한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래서 아싸리 과부의 호소를 들어줄 생각 자체가 아예 없는 이런 재판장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과부는 어떻게 호소하죠? 가서 찾아가, 차, 자꾸 찾아가서 끈질기게 호소합니다. 끈질기게 문을 두드립니다. 오늘도 가서 두드리고, 다음 날도 가서 두드리고, 그 다음 날도 두드리고, 비가 와도 두드리고, 눈이 와도 두드리고, 천둥번개가 쳐도 두드리고, 자기가 아파도 두드리고, 자녀들한테 뭐, 아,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거기를 막 가야 되는 막 급박한 일이 생겨도 두드리고, 배고픈 날도 가서 그 두드리고, 그냥 끊임없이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장이 질려가지고 나가 떨어질 정도로, 하, 참. 그 정도로 집요하게 간청을 합니다. 이 불의한, 전혀 들어줄 사람 생각이 없는 이 재판장. 과부 따위가 무슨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과부 따위 들어줘봤자 내가 아무런 나한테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다. 그러고서 아싸리 들어줄 생각조차 없던 이 재판장인데 말이죠. 예. 결국 이 재판장은 이 과부의 호소를 들어줍니다. 그 이유는 뭐였지? 들어준 이유는 정의로운 재판장이어서도 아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서도 아니요, 자비로워서 들어주는 것도 아니요. 뭐요? 들어주지 않으면 괴로울까 봐, 귀찮을까 봐. 그래서 들어줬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비유의 강조점은 여러분 교훈은 뭐 다 아시죠? 불의한 재판장도 만일 그 호소가 계속된다면 이후에 어쨌든 이렇게 호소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데, 하물며 하물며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라면 더더욱 안 들어주시겠느냐? 반드시 들어주시지. 더더욱 안 들어주시겠느냐? 아, 이런 재판장도 들어주는데 그렇게 무식하게 가서 그냥 두드리면, 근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겠느냐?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훨씬 더 기울여, 귀를 기울여 주시고, 밤낮 부르짖는 자녀가 있다면 밤낮 아파도 나와요, 바빠도 나와요, 비가 와도 나와요, 아 눈이 와도 나와요. 미끄러 죽겠, 미끄러서 넘어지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코로나가 있어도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밤낮 부르짖는데 그 자녀의 기도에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겠느냐? 오래 참으시게 따로 있지. 그 칠 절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칠 절 한번 읽습니다. 칠 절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우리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 그런 걸 참으시겠느냐? 그런 걸 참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뭘 참으실까요? 우리의 죄악, 이 땅의 죄악을 참으신다는 얘기예요. 오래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올 때까지. 예, 그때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참으십니다. 우리의 잘못을 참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우리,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데 응답을 지연하시는 게 짓궂으셔가지고 또 맛 좀 봐라, 이게 아니잖아요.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예. 다만 문제는 뭐냐? 우리가 응답받기를 원하는 시점, 기도할 때 간구할 때 적어도 이때쯤이면 참 좋겠다 하는 시점이 있어요. 이때 그 우리가 원하는 시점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시점하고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방, 그 때를 딱 정해놓는 거예요. 간구하는 사람이 그냥 뭐 당신의 뜻대로 이렇게 간구합니까? 아, 요때 생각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요때, 요때 이게 요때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럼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요때 이걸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아주 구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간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 시간, 그 시간.
근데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 이걸 줘야 되겠다 생각할 때 부모는 다른 시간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이는 뭐 이때 달라고 얘기하죠. 언제? 주로 이제 급바로, 곧바로입니다. 곧바로. 아이가 와서 달라고 막 한단 말이에요. 자녀가 와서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부모가 딱 보기에는 인생을 살아도 훨씬 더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훨씬 더 산 부모가 보기에는 아, 이거는 지금이 아닌데, 요때, 요때 참 이게 됐으면은 정말 좋을 건데, 아, 있단 말이에요. 부모가 생각할 때가. 근데 자녀는, 자녀는 안 그렇죠. 그러니까 자녀가 간구할 때 여기 이루어 달라고 요 생각하는 시간하고 아버지께서 시작하는 생각하는 시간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 차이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차이가. 그래가지고 이게 실패하는 거죠. 실패. 그래서 아예 안 들어주는 모양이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중간에. 두드리다가 말더라, 그런 얘기죠. 자, 왜 이 차이가 납니까? 이 시점에 차이가 납니까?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가 자녀가 간구하는 시점하고 차이가 나는 겁니다. 왜? 부모가 생각할 때, 아버지께서 생각하실 때 우리 자녀가 그거를 이루어야 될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시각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뭐냐? 왜 이런 차이가 나냐? 아버지께서 염두에 두고 계시는 생각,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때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차이가 나는 것은 알고 보면은 우리를 향한 더 세심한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우리를 향한 배려였구나 라는 것을 지나고 나서야 우리는 깨닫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깨달아요. 음. 그러니까 이루어지고 나서 이제 깨닫는 거죠. 물론 이제 중간에 포기해서 이루어 응답받지 못한 사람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것도 모르, 모릅니다. 모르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숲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믿음이 안 쌓여져 가는 거죠. 이번에도 안 됐으니까 그 다음에도 안 되고 자꾸 안 되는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나 응답을 받은 경험이 경험이 있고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차이가 난 이유는 있어. 음, 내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생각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고. 그래서 일단 계속 해봐. 될 때까지. 그래서 이루 응답받고 나니까 아, 이때가 진짜, 아, 그때 그 이루어졌더라면, 그때 응답받았더라면 아예 아니었었는데 이거구나, 이거구나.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되는 거죠. 요게 자꾸 자꾸 경험이 생겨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체험이 생겨나야, 아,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내가 원하는, 나도 모르는 어떤 그런 신묘막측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때를 기다리면서 오늘도 인내하며 주님께 문을 두드리자. 이런 결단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진정 위대한 일은 힘에 의해서가 아니라 끈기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위대한 일이 있잖아요. 위대한 일. 힘으로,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힘 있는 사람들이 막 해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말이죠, 유력한 사람들이 모이면 일이 되는 줄 아시죠? 천만 말씀. 역사의 위대한 일들은 사실은 끈기에 의해서 이루어지더라. 어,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이거. 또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이 캘빈 쿨리지라는 삼십 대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잘 한번 들어보시죠. 이 세상에 끈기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재능도 대신할 수 없다. 재능은 있지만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다. 천재성도 끈기를 대신할 수 없다. 빛을 보지 못한 천재는 널려 있기 때문이다. 교육도 대신할 수 없다. 이 세상에는 교육을 받은 사람, 교육을 받은 사기꾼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끝까지 밀고 나가라는 구호가 여태까지 인류의 문제를 해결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끝까지 밀고 나가라. 이게 인류 문제를 해결해 왔고 앞으로도 해결할 거라는 거예요. 정말 일리 있는 말들이죠. 사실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태도가 바로 이겁니다. 예, 끈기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끈기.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뭘 이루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이룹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재능 가지고 뭘 이룹니까? 천만의 말씀. 천재성 가지고 천재성 있는 사람들이 뭘 큰 업적을 이룹니까? 반짝은 하죠. 반짝은 하죠. 교육을 받는다고 교육을 받는다고 여러분 가르침을 많이 받아서 뭘 이룹니까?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자, 끈기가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장본이라는 것입니다. 끈기가, 끈기가. 자, 운동도 여러분 했다 안 했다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해야 됩니다. 예, 규칙적으로 조금이라도 해야 이게 이제 우리한테 유익이 되죠. 여러분 운동, 아 이제 한 삼월 달에 내가 한 음, 막 열심히 해서 막 해놓고 사월 달은 조금 쉴까? 그 오월 달에 다시 시작하면은 그 삼월 달에 했던 운동이 바로 지속이 된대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왕왕창 해놓고 쉬지 말고 조금이라도, 예, 계속 조금이라도, 오늘 못하면은 단 뭐 한 오 분이라도 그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그 운동이 유익이 있는 것이지, 뭐 할 때 왕창 해놓는다고 어, 절대로 유익, 그건 더 망가집니다. 예, 했다 안 했다 반복하면은 더 망가진다는 거예요. 운동 안 하니만 못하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음. 지속적으로 해야 이게 유익이 있듯이 무슨 일이든지 마찬가지요. 특별히 뭐가 그러냐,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지속적으로 끈기 있게 쉬지 말고 계속 계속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네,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그러므로 기도할 때 요령이 뭐냐면, 내가 언제 이걸 기도 제목 있는데 언제쯤 돼야지, 언제쯤 이루어야지, 이런 생각을 제대로 자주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생각 가지고 그냥 딱 그렇게 해놓고 정해놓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응답이 없다고 실패하고 낙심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 다만 이런 게 있는데 하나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때에 열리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리고 또 나는 될 때까지 할 거야. 열릴 때까지 두드릴 거야. 과부가 가서 그렇게 했듯이 열릴 때까지 두드릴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그동안 수도 없이 문을 두드렸어요. 과부가. 과부가 두드려가지고 이제 이 재판장이 귀찮았어요. 귀찮아가지고, 아, 그런 생각이 오늘 들었어요. 아예 그래, 아유, 이건 뭐 귀찮아갖고 안 되겠다. 나 잠도 못 자고 못 자고. 그 속으로 그런 거예요. 내일 오면은 내일 들어준다고 해줘야지. 그리고 이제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근데 과부가 그 사실을 알 리가 없잖아요. 속으로 생각한 거를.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오고서 그때 마침 다음날 들어주려고 재판장이 마음 먹고 있었는데, 아, 그때 과부가 그날, 아, 이거 안 되는 모양이다 하고 그 다음날 안 왔다. 여태까지 추가라고 해놓고, 야, 이것처럼 아까운 게 어디 있을까요? 그 이런 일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석공이 큰 돌을 쪼갭니다. 그래가지고 석공이 일을 하려고 큰 돌이 있는데 그 돌덩이를 잘라야 돼요. 그래서 망치로 돌을 두드립니다. 백 번을 내리쳤어요. 백 번. 백 번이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백 번 두드리는 게. 그 돌에 아무런 변화가 없네요. 그런데 백일 번, 백 번 두드리고 딱 더 한 번 백일 번째를 두드리자 돌이 쩍 갈라졌다 이거예요. 자, 마지막 한 번, 한 번 마지막 백한 번째 그 마지막 그걸 타격했기 때문에 그 한 번 때문에 갈라진 게 아니죠. 백일 번이라는 갈라지게 만드는 그 타격이 결국은 딱 깨뜨렸지만은, 그러나 그 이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백 번이라는 이전에 타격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한 번 딱 내쳤을 때 그게 이제 결정적인 힘을 발휘한 거죠. 마지막 한 번이. 만일 백한 번째, 백 번은 있을 때 백한 번째 망치질이 없었더라면 돌은 갈라지지 않는 거죠. 갈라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석공이, 아, 백 번, 야, 팔도 아프고 백 번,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이 두드렸는데, 자그마치 완전 숫자 백, 백 그러면 여러분 완전 숫자 아니에요. 퍼센트도 백 퍼센트가 완전하잖아요. 완전 숫자 백 번이나 두드렸는데도 이거 돌이 꿈쩍 않네. 꿈쩍하지 않네. 야, 이 돌은 내 돌이 아닌가 보다. 어, 다른 돌 찾아가 보자.
그랬더라면 정말 억울한 거죠. 마지막 한 번이 문을 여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지막 한 번을 두드리지 않고 포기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예. 자, 여러분, 장애물을 마지막 한 번이 문을 열고 장애물을 갈라드리게 만들고 문제를 극복하게 하는 역사가 여러분 있는 줄 아시고 오늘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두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말이죠, 그 마지막 한 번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여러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자, 결국 뭡니까? 끈기로 기도하라는 오늘 본문에 우리 예수님의 음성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내로 믿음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인내로 우리는 끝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그때가 있으므로 여러분 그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간구, 어, 부탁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소망을 주님께만 두고 다른 곳에 두지 마십시오. 소망을 다른 곳에 두시면 안 됩니다. 주님께만 두시고 인내로 극복하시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간구하는 성도들의 제목이 있나이다. 정확한 시간을 먼저 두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정확한 가장 좋은 시간과 때를 아시오니 주님의 뜻대로 열려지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과부처럼 과부처럼 가서 열심히 두드리고 주님께 두드릴 때에 주님께서는 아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최고의 시간에 주시고 응답하시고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믿음 생활도 영성도 끈기 없으면 숲으로 돌아가기가 십상입니다. 주님, 저희들 무엇보다도 인내 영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인내로 주님 모든 것들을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도 극복되게 하옵시고 또 가정의 여러 가지 생겨날 수 있는 우한질고도 극복하게 하옵시고 특별히 이 코로나도 인내로 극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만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제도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요, 의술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요, 백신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요, 거리두기 이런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요, 주님께만 소망을 둡니다. 주님께서 개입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이 모든 것들이 극복되는 역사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극복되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의 예물 그리고 십일조 예물 올려드립니다. 온 가족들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 그의 삶 가운데 넘쳐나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옵시고 정말 더 밝아지고 더 환해지고 기쁨이 넘치는 노후가 되게 축복 나리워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원근각지 흩어진 우리 믿음의 식구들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